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365의 비제입니다. 오늘 역시 인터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어제 이야기했던 인터벌은 반음 스케일에 가까운 인터벌 이야기였고요. 오늘은 3도, 4도, 5도의 이야기들을 하려고 합니다. 높은 음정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슬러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했던 것을 보시면요. 이거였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그냥 쉬운데요. 이렇게 얘기해요. 처음엔 저음을 했을 때 이렇게 달라지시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쉽다라고 여기시면 사실은 여러분들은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이런 것이 궁금할 리가 없겠죠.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려가는 것만 어제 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올라가는 겁니다. 할 때 너무 으아 으아 올라가 버리면 안 되는 거죠. 빠 음정이 정확하게 나올 수 있게끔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3도, 4도, 5도 이런 부분들을 또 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미에서 시작합니다. 했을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으아 되지 않게끔. 그래서 처음에 할 때는요, 그냥 내려가는 게 하는 게 쉽습니다. 이렇게 해요. 자, 어제와 같은 방식이죠. 솔, 미, 솔, 솔, 미, 솔, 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할 것은 4도입니다. 자, 솔에서 했으면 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 있죠. 솔, 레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5도. 자, 이런 음정들에서 음정이 잘 맞나 틀리냐를 캐치하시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튜너를 틀어놓고 하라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죠. 그런데 오늘은 내 손가락이 정확하게 딱딱딱딱 들어맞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호흡을 내보내는 거 한 번에 딱딱딱 내가 마음에 들게 내가 목표로 한 그 음정을, 음색을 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시면 고음역대에서는 어떻게 할까? 그리고 슬러가 있을 때, tonguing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할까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높은 솔에서 내려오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솔미 솔미 했는데요. tonguing을 할 때랑 슬러를 할 때랑, tonguing을 할 때는 그야말로 tonguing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거의 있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그러시면 음정이 틀어지는 것을 좀 많이 막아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슬러로 할 때는 떨어지지 않게 또 올리는 느낌으로 불어주시면 좋습니다. 마찬가지 4도로 할 때도 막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올려야 돼요. 올려줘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제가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3번, 4번 솔, 미, 솔, 솔, 미, 솔, 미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이 인터벌 연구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연주에 많은 활용도가 있으실 거니까 이 연습 열심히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